미국을 좀먹는 광신적 이기주의. 폴 크루그먼 뉴욕 시립대 교수가 트럼프 대통령을 무조건적으로 지지하는 이들에게 보낸 일침입니다. 국가 정상으로서 자국의 이익을 도모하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그거 가지고 비판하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열심히 자국 경제 발전시키겠다는데 누가 뭐라고 합니까? 하지만 트럼프 대통령은 아나무인, 동맹조차 잘 되는 꼴을 못 보는 자국 우선주의의 끝판왕으로 꼽힙니다. 이런 트럼프 대통령이 이번에도 한국을 두고 폭탄 발언을 쏟아냈다는데요. 대한민국, 대체 이 작은 땅덩어리의 국가가 어떤 나라길래 세계 최고의 경제대국 미국마저 긴장시키는 것일까요? 일본과의 관계를 통해 알아본 위대한 대한민국의 단결력, 한국을 둘러싸고 벌어지는 국제사회 이슈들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페페TV Fact Check.
세상 혼자 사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야말로 소비되는 모든 제품을 미국산이길 바라는 트럼프 대통령의 욕심은 의약품 분야에서도 마찬가지인데요. 코로나 의약품 장비를 미국산만 구입하라며 자국 우선주의 정책에 박차를 가한 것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코로나19 의료 장비에 미국산 제품 우선 구매를 명령했습니다. CNN에 따르면 트럼프 대통령은 정보기관에 특정 의약품과 의료 장비의 경우 미국산 구매를 의무화하는 내용의 행정명령에 서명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번 코로나19 대유행에서 보았듯이 미국은 우리 자신을 위해 필수적인 장비와 의약품을 생산해야 한다며 언젠가 우리에게 제품을 거부할 수 있는 중국과 전세계 다른 나라들에 의존할 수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번 행정명령으로 국내 제약 생산에 대한 불필요한 규제 장벽도 철폐하고 미국의 의약품 가격을 낮추고 미국 기업들의 경쟁력을 강화할 수 있도록 제조 공정을 지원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자국 우선주의 끝판왕 트럼프 대통령, 이런 그가 유난히 경계하는 나라가 있습니다. 바로 대한민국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월풀 세탁기 공장을 찾은 자리에서 한미 자유무역협정을 끔찍한 합의로 부르면서 LG와 삼성을 거명한 것인데요. 월풀은 올해로 109년이 된 미국 기업으로 최근 미국을 다시 제조국으로 만들겠다고 공언한 트럼프 대통령의 대선 전략에 부합하는 기업입니다. 이런 월풀 공장을 방문한 트럼프 대통령은 Made in USA란 영광스러운 문장을 자랑스럽게 새기고 있는 여러분 모두를 만나야 했다며 돌연 한국을 언급했습니다. 2013년 미국 무역위원회는 한국과 다른 나라에서 온 여러분의 경쟁기업이 미국 시장에 세탁기를 덤핑한 혐의에 대해 유죄라고 결정하고 79%라는 높은 반덤핑 관세를 매겼다.
이런 높은 관세를 내는 대신 LG와 삼성은 생산지를 또 다른 나라로 옮겼고 그 나라는 바로 중국이라고 불린다. 그런데 지난 오바마 행정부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들이 처벌받지 않은 채 미국 시장에 계속 세탁기를 덤핑하도록 내버려뒀다. 2017년 월풀은 다시 한번 미국 무역위원회의 경감 조치를 얻어냈다며 마침내 미국 노동자들을 위해 일어선 대통령이 있었다고 주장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한국에 대한 언급은 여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는 좌파 정치인들은 미국의 눈을 바라보고 미소 지으면서 그들을 이용하고 그들에게 거짓말을 했다. 그들은 북미 자유무역협정, 환태평양 전략적 경제동반자협정, 끔찍한 한국과의 합의, 말도 안 되는 파리 기후 변화협약 등으로 미국 중산층에게 부정직한 배신을 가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여기서 말한 끔찍한 한국과의 합의는 트럼프 대통령 취임 후 재협상을 했던 한미 자유무역협정 FTA를 지칭하는 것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무슨 한국에 대해 원한이라도 맺힌 것처럼 입만 열면 한국과의 계약에 대해 언급하는데요. 오하이오 유세에서도 트럼프 대통령은 우리는 재앙이었던 한국과의 무역협의를 재협상했다고 말했습니다. 심지어 피터 나바로 백악관 무역제조업 정책국장은 월풀은 109년 된 기업이라며 2000년대 전임 행정부하에서 한국에서 온 약탈 기업들이 월풀을 드러내려고 해서 어려움을 겪었다고 주장했습니다. 아니, 트럼프 대통령 한국 와서 어디 바가지 요금이라도 당하셨어요? 무슨 약탈 기업이라뇨. 삼성 LG가 무슨 바이킹 해적 후예들이라도 된다는 거예요? 뭔 월풀을 드러내려고 해서 어려움을 겪었다느니 한국과의 무역협의가 재앙이라느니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어. 말씀이 심하시네요. 무슨 말씀을 그렇게 서운하게 하세요. 지금 LG전자랑 삼성전자는 각각 테네시주와 사우스캐롤라이나에 세탁기 공장을 두고 미국 내에서 생산을 하고 있는데 그거는 쏙 빼놓고 무슨 한국 불매운동이라도 벌이시게요? 아베 신조세요? 와, 진짜 지밖에 모르시네요. 트럼프 대통령이 최근 유독 한국을 입에 올리면서 한국 때리기에 나선 이유가 다 있습니다. 과거 트럼프는 대통령 당선 전 선거 유세 때도 한국 때리기로 지지율을 올려 재미를 봤는데 이번에도 이처럼 한국 때리기에 나선 것은 미국 경제를 재건하겠다는 대선 전략의 일환으로 풀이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입만 열면 한국과의 교역을 거론한다는 것은 반대로 이야기하면 한국이 그만큼 무역 정책에 있어 이익이 되고 있는 협의를 이어가고 있다는 말인데요. 대한민국이 무서운 진짜 이유는 무역 정책이 아니라 국민성이 있습니다.
일본과의 관계를 보면 알 수 있는데요. 일본 불매운동 1년 동안 정말 일본 제품들이 죽을 맛이라고 해도 될 정도로 안 팔리는 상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관세청 자료에 따르면 일본 불매운동 지난 1년 동안 맥주의 수입은 84%, 승용차는 51% 떨어졌고 일본산 담배 수입액도 6,000달러로 89% 줄었습니다. 일본에게 더 큰 문제는 불매운동이 가열되는 조짐이 보이자 일본 제품을 진열하는 상점이 줄면서 점점 더 감소 추세가 가속화되고 있다는 것인데요. 특히나 일본산 맥주 수입액은 5월 마이너스 87%에서 6월 마이너스 96.4%로 이어져 상당폭의 감소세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일본산 미용기기 마이너스 81.6%, 낚시용품 마이너스 69%, 완구류 마이너스 33.4%, 가공식품 마이너스 33.1%, 화장품 마이너스 30.4%, 비디오 카메라 마이너스 28.4%로 수입액의 감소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일본 불매운동으로 대한민국을 대동단결시킨 장본인 아베 신조 총리는 일본 내에서 비판 여론이 최고조에 달하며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교도통신에 따르면 일본 국민 10명 중 8명가량은 코로나19 과정에서 아베 총리가 지도력을 발휘하지 못하고 있다고 생각하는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상황이 이런데도 아베 총리는 기자들의 질문을 피하는 듯한 행보를 보여 건강 이상설이 수그러들지 않고 있습니다. 아베 총리는 나가사키시에서 열린 피폭 75주년 위령 행사 뒤 18분간 기자회견을 하면서 두 개의 질문만 받았습니다. 아직 질문이 있다는 기자들의 요청이 이어졌지만 총리는 이를 무시하고 자리를 떴습니다. 히로시마에서도 15분가량 기자회견을 한 뒤 기자들이 추가 질의를 받으라고 소리치자 오히려 관저 직원이 기자들을 제지해 비난을 사기도 했습니다. 수출 규제로 경제 망쳐, 아베노 마스크로 코로나 대응 못해. 한국에서는 날이 갈수록 인기가 높아지고 있는 아베 총리, 일본에서는
Zombie Apocalypse.